데리고 살아? 오, 이놈들 아저씨를 환영하는구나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, 어이구, 니들 이렇게 하는 짓이 이쁘냐? 닭가슴살 따뜻하게 해볼게. 추루도 가져올게. 뭐 대화를 하는 것 같은데 니네 둘이? 자, 추루 한번 먹어볼까? 음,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어, 이렇게 일찍 오면은 먹을 게 많은 거야. 응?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많이 잡아먹는다는데, 그럼 일찍 일어난 벌레는 뭐냐? 그거 불공평한 말이야. 부지런은 하지마. 어, 가만히 있어. 아, 아, 겁나게 산만하다. 니들 둘이 온 게 옛날 꼭 망덕이 오고 배은이 올 때 둘이 오니까 아저씨가 정신이 없더라. 그러가 이, 어, 그래, 에, 에, 에. 이리 와. 그렇지, 먹어. 음, 추루만 먹는 게 아니고 닭가슴살도 먹는 거야.
예, 예. 너 뭐라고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아저씨가 못 알아듣겠다. 자, 옳지. 너는 하는 짓이 이렇게 이쁘냐. 더덕이, 더덕이는 발길질하는데 너는 안 하잖아. 자, 이리 와. 옳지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. 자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자, 먹어. 응, 주로 좀 줄까? 이리 와. 이리 와, 먹어볼까, 이거? 다 먹었네. 이리 와. 음, 밥이 없어? 알았어. 아저씨가 닭가슴살 가져올게. 기다려. 아저씨가 줄게. 응, 그래. 음, 음, 완전히 바쁘네, 바빠. 응. 자, 이리 와. 옳지. 자, 옳지. 배은이 같다, 배은이. 배은이보다 순하네. 아저씨가 배은이한테 여러 번 긁혔거든. 이거 주면서 같이. 옳지. 너는 배은이보다 순해. 응, 응, 그래. 매일 와서 이렇게 먹으면 아저씨가 매일 이렇게 줄게. 또 줘? 자, 옳지. 자, 옳지. 너 왜 더덕이하고는 안 와? 더덕이하고 사는 길이 틀려? 이리 와. 옳지. 응, 더 줘? 옳지. 자, 너는 순하다. 네가 순덕이 했어야 되네. 순덕이도 순해. 자, 음. 보은이 비슷하고 울기는 우는 거 보면. 아저씨 갈게. 맛있게 먹어라.
아직 안 갔네? 응? 왜 밥을 안 먹어? 응? 왜 밥 안 먹어? 닭가슴 육수도 거의 안 먹었네. 응? 어떡하라고? 데리고 살아? 알았어, 봐. 참치 갖다 줄게. 좀 더 먹어라. 에이, 이거 선생님, 응? 아, 이거 참. 내가 너한테 지금 엮이는 거냐? 응? 너한테 엮이는 거야, 뭐야? 응? 야, 미덕아, 너 이것 좀 먹어봐. 너 우는 것도 그렇고. 이라, 좀 더 먹고 가. 너 확 주고 싶다. 응, 그래, 그래. 뭔가가 네가 지금 이 퍼센트 부족했어. 그지? 먹어. 왜 거기 있어? 왜 그러지? 너 거기서 자라, 안에서. 아저씨가 뭐 해줄 수가 없네. 밥은 엄청 먹었는데. 너 집에서 쫓겨났냐? 응, 알았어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미덕이가 왜 저쪽에서 안 가지? 집에서 자라.
뭐라 그래? 알았어, 알았어. 응. 너, 야, 미덕아. 응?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. 너 이거 지금 막 삶은 거야. 이리 와. 한번 줘볼까? 이리 와. 응? 맛있지? 자, 이리 와. 넌 참 순하다. 옳지. 육질이 탱탱할 것이다, 너 지금. 응? 오늘 아침에 삶아갖고 이제 막 식었어. 자, 옳지. 여기 또 있네. 순하게 생겨서 이뻐 죽겠네. 육수도 막 아저씨가 먹고 싶다. 응, 먹어봐. 자, 네 마음껏 먹어. 너 애기야. 우리, 우리 미덕이는 애기야. 하니 같아, 하니. 에이, 뭐 줘? 뭘 더 주고 싶은데. 캔 줄까, 캔? 그래야, 알았어. 이쁜 짓은 네가. 이리 와. 응, 자. 옳지. 맛있어? 하나 더 줘? 응? 자, 이리 와. 옳지. 아이고, 바람이 많이 분다. 얼른 먹어.
애기 낳을까 하고 집을 만들어 줬는데 여기 근처도 안 오고 옆으로 도망가서 옆으로 가. 드론으로 찍어봐서 다행이지 애기들 다 죽을 뻔했어요. 그 드론 안 찍었으면.